이름을 불러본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과 연출한 민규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영화 어떻게 보셨나요? 아, 어, 다행입니다. 아, 오락 영화로서 <laughs> 이 영화 또 주는 재미가 또 남다를 텐데요. 저희 배우들 열연도 재밌었죠? 네, 아주 정말 열심히 잘 찍은 영화고요. 어, 주변 분들하고 이 독특한 이 극장 체험의 인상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극장에서 이 영화가 더 많은 관객들 만날 수 있게 크고 작은 응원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우진입니다. 네, 영화 즐겁게 보셨나요? 네, 그 어떤 분께서 파과 감독판 네, 존버 육 일차라고 이렇게 써주셨는데, 아, 감사합니다. 우리 영화 진짜 감독님 버전이 조금 또 다른가요? 만약에?
마음속에 네, 관객분들이 어, 보는 대로 읽는 대로 매번 달라질 거라 여러분 보면서 아마 각자 버전들을 많이 만들어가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말씀하신 대로 이제 영화는 이제 보면 볼수록 N차 관람할수록 조금 느껴지는 지점들이 다른 깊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관람해 주시면 저희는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즐거운 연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네, 저희와 함께했던 두 시간이 여러분들께 좋은 추억과 기억이길 바라면서, 영화가 잘 되면 감독판이 나와요. 그래서 근데 많이 잘 돼야 돼요. <laughs> 그냥 조금 잘 되는 걸로는 잘 안 나오고 많이 잘 되면 나올 테니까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셔서 꼭 파과 감독판이 나오는 그날까지 네, 언젠가 오리라 믿습니다. 저희가 어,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영화에 나오는 그 조각이 쓰는 인형, 그거를 이제 작년 유월 말에 마지막 촬영을 했으니까 그때부터 간직하고 있었던 그 비녀를 본따서 만든 키링을 잠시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이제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들이 객석으로 올라가실 텐데요. 네, 계속 볼까요? 혹시 생일이신 분, 생일이신 분 손 들어주세요. 확인합니다. 맞아요? 확실해요? 아니죠? 네, 확실하신 분 손 들어주세요. 네, 어제, 어제 생일이신 분, 어제 최근 한 달, 한 달 동안 생일이신 분, 네, 너무 많가요? <laughs> 네, 올라가서 이게 이쁜 키링 전달해 드릴 텐데 뭐 혼자만 간직하지 마시고요. 어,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좀 다른 분들과 함께 같이 기쁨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음악 아시죠? 저희 김성철 배우가 조각분을 생각해서 부른 노래 조각입니다. 조각 오에스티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촬영부터 이렇게 네, 어, 네, 만났는데 많은 앞으로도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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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러니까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노래가 너무 컸어요. 죄송해요. 네. 그 저희가 좀 넘어야 될 고비가 많아요. 네. 우리 배우님 막 환호하시고 있네요. 네. 저희 팬분들 다 만나셨으면 어, 감사합니다.
아, 셀카 찍.
아, 퇴장하시는